또 화장해 있는 유골도 좋은 명당에 뭐 갖다 모셔놓으면 사천적이 감흥을 받고 또 자손들의 정성에 의해 가지고 운을 받아. 우리 인간은 만물의 영장이라. 개인적으로 보면은 누구의 아버지, 누구의 어머니, 누구의 자식이고 개인 같지만은 인간은 누구나 태어날 때 만물의 영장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그에 대한 존엄성이라 하는 거는, 그래서 우리 조상님들이 해오신 그것이 그거 바로 한가위에 수의복을 하는데, 그 이제 수의복을 갖다가 할 때는 정성을 들여 가지고 거의 다 이제 경험이 많은 할머니들이 이제 모여 가지고 그렇게 바느질도 하는데, 가위도 옷 위로 넘겨 안 받고 옷을 꾸미다가 실도 다 되면은 끝맺음을 꼭 일반 그 옷은 맺지만은 수의복은 그걸 안 하거든. 수의복은 일반 옷처럼 똑같은 게 아니라 주머니가 없어. 거기에는 공술의 공수라고 그런 의미에서 주머니가 없어. 아무것도 안 여가. 정주영, 이병철 회장도 가실 때 그냥 맨손으로 갖다 가듯이 수의복은 그렇게 아주 딱 아주 그 체계대로 자연 원리대로 그대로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수의라 하거든.
이장할 때도 장소를 택해가지고 이장을 하는 분들은 필히 좋은 삼베를 써야 되잖아요. 그 더더욱이나 납골을 싸니까 순수한 좋은 삼베를 사용하든지.
그래요.
저 이제 어떤 분은 이제 삼베가 시중에 나온 삼베 못 믿어봐가지고 아주 순수한 우리 한지를 구해가지고 요거를 쌌잖아요. 그에 대해서 의미를 아는 분들은 아주 신중하게 하더라고, 그죠? 이거 그.
이 삼베 종류가 지금 보면은 너무 여러 종류가 나오는데, 특수 삼베가 아닌 거는 나이롱 실이 반 섞이 가지고 이장을 해보면은 안 썩고 아주 흉하게 뼈에 감기 있는 것이 많이 봐서, 이장을 많이 해본 그 이제 자손들은 천에 대한 삼베나 수의에 대한 그 이제 경험이 있어 가지고 필목점에 가면은 아주 두껍고 좋게 돼 있는 딱지가 있어. 순땅나무 껍질로 해가지고 돼 있는 게 있는데, 주로 그거 가지고 하면은 그 나무거든. 그것도 나무 종류이기 때문에 잘 녹아주기 때문에 삼베는 보기는 좋아.
왜?
요새 나오는 게 보기는 누런 게 참 좋은 건데 믿을 수 있는 삼베를 구하기가 좀 어렵지 않나 생각이 되고, 지금 현재 과학이 이렇게 발달이 되고 해도 젊은 우리 세대는 그걸 몰라. 화장해 있는 그 이제 유골을 항아리에다 이어가지고 납골당을 해놓거든. 탔는 유골 재를 땅에다 부어가지고 흙하고 같이 섞어줘야 되는데 그걸 갖다가 땅에다 안 붓고 그래 하는데
그 옛날에는 화장을 많이 안 했는데 이제 혹 화장하면은 물에 가가 강에 가가지고 주로 뿌렸잖아요. 그래, 예, 예, 그는 주로 그래 했는데 이제는 또 그렇게 못하고로 하고
물에 많이 띄웠다 옛날에는. 응? 물에 많이 띄웠다. 수목장도 또 화장해 있는 유골도 좋은 명당에 뭐 갖다 모셔 놓으면 땅에 흐른 전기는 못 받더라도 천지 운기가 말하자면 사천전기 감흥을 받고 또 자손들의 정성에 의해 가지고 또 60% 운을 받아.
자손들이 또 그만큼 이제 그 정성이 들어가고 DNA는 없다 하더라도
정성이 들어가. 그래. DNA는 그게 땅 밑에 흐르는 전기 감응으로 해가지고 전기를 받는 건데 화장을 이미 했기 때문에 DNA는 다 죽었고 없고 하지만은 명당이라 하는 자리에 의해서 산천전기 감을 받아. 산천전기 감응이 그게 이제 50% 내지 60% 작용을 해.
옛날에 와 경찰관 아저씨인데 자기 이제 아버지 자기 어릴 때 6.25 때 이제 돌아가시가 화장해가 흔적도 없는데 굉장히 아쉽다고 어쩌면 좋노 왜 방법이 없나 하던 게 그래서 왜 무슨 나무에다가 왜 위령을 모신다 했지, 그지요?
그래.
그거 보면은 그 아무것도 없잖아요. 근데 이제 혼을 거기다 모시는 거지.
그 영혼을 갖다 불러 모시는 거야.
그리고 나무 토막에다가 그 이제 왜 김씨 같으면 김씨 이런 데 이름 그거 다 쓰고 거기다가 딱 묶고는 봉군을 두 개를 만들었잖아, 그 집에.
그런데 거기에 이제 위령 그 이제 참 칠성판을 만들어 가지고 육신이 있는 칠성판에는 그냥 지구라고 쓰는데 여기는 이제 바로 밑 끝에다가 신령영자, 혼령영자를 써가지고 지령이다. 이거는 혼령이 정착한다 하는 그런 이제 땅에다가 알림을 주거든. 땅에다가 그래 주기 때문에
근데 이제 그 집 같은 경우에 그래 어머니 생장했는 어머니 자리가 좋아가 그랬겠지만은 그 이웃에 사는 그 아줌마 한 분이 이제 우연히 우리 사무실에 오게 돼가 그 아저씨 집에 너무너무 잘 됐다고 그렇게 샀대.
그래.
그리고 뭐 밭 이렇게 언저리에 있는 산을 산 조그만한 산을 샀는데 그게 그만 아파트 들어서는데 개발이 돼가 돈 벌이고 이리저리 막 집이 뭐 부자 됐다고 그렇게 샀대.
바로 부자 됐다고 그것도.
그리고 그거 보고 자기 시아버지도 그 아줌마 이장한다고 그 화장했는 걸 이장 한번 했는 예가 있지, 그지?
있어. 아니, 수도 없지. 그런 어디 뭐 한두 군데
이야기하는 거 가만히 놔도 이거 들어보면은 윤달에 진짜 망하는 사람 많지 싶어. 웃을 일이 아니고 그 모두 좋다고 윤달이라고 멀쩡한 조상들 멀리 있어가 벌초하러 가기 힘들거든. 그러니까 그만 뭐 전부 다 윤달에 하면 무해무덕이다고 해가지고 전부 뭐 화장해가지고는. 그리고 뭐 얼마 전에 여기 TV에 나오대 화장장이 뭐 밀려가지고 순서를 못 잡는다고. 그거 보니까 너무 한심하더만은 거지요.
그래, 지금 뭐 야다이라.
화장하면은 거기에 운을 받던 사람이 바로 죽거나 아니면은 바로 교통사고가 나거나 아니면은 큰 사업하던 사람은 사업이 망하거나, 그거는 뭐 백발백중이잖아요. 많이 봐왔잖아.
그래, 뭐 그건 우리가 뭐 쭉 봐보 오고 있잖아. <laughs>
또 그러고 이제 또 윤달이라고 비석 세우는 사람들 이제 또 능력이 조금 돼가지고 남의 집 조상님들은 막 앞에 망부석도 있고 이제 비석도 잘 새겨 놨는데 이제 이 기회에 하자 하면서 이제 망부석 세우고 앞에 자판도 크게 하고 뭐 이래가지고 뭐 벼슬 했는 사람도 아닌데도 막 아주 막 비를 멋지게 세우고 이러는데 그거 이제
그 우리가 봐오고 있는데 내가 항상 늘 주장하는 것도 그거고, 터가 돼야 되지. 터도 성물 뭐할 터가 많네.
그래 말이야.
에? 만약에 그 형국이 이 나는 이제 봉조형이라든지 이 새 형국, 또 아니면은 호랑이 형국이라든지 뱀 형국이라든지 용 형국이라든지 이런 그 형국에나 또 이제 꽃봉오리 형도 있어. 개화낙지라고 있고, 손을 대면 안 되는 거야. 돌을 절대 그다 얹으면 안 돼.